그리고 또 찾아보면 하루에 뭐 해가 있을 때 가보고 해가 졌을 때도 가보고 막 근데 실제로는 우리가 또 그렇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럴 순 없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않나요?
네네.
그래서 뭐 방향 같은 경우는 뭐 소장님이 볼 때 뭐 이 집은 뭐 지금 맞죠? 거실이 뭐 어느 향으로 나져 있다 이런 거는 말씀을 하시니까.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저는 또 하나 더 봐야 되는 게 그런 거 말고 타일.
음, 음. 타일을 뭘 볼까요?
제가 이게 사진에도 보면 있는데 이거는 화장실 타일이에요. 타일이 이렇게 벗겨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베란다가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 이게 베란다 타일이 이렇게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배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음. 오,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오죠.
네네네네네. 그게 이제 점점 점점 산이 이렇게 돼 가다가 이제 깨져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처음에 살 때는 몰랐어요.
네네. 네, 크랙이 가는 거죠. 네. 어.
집이 베란다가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laughs> 거실 베란다도 있고 방별로 또 베란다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짐이 나져 있다든지 이렇게 자세히 안 보면 표가 안 나는 거죠.
네.
저도 살 때는 몰랐어요.
네. 네.
나중에 짐 다 빼고 입주 청소 싹 해놓고 갔는데 제일 작은 방에 있는 베란다가 이렇게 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그렇죠. 저도 작은 방에 있는 베란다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같은 경우는 또 주인한테 얘기해서 베란다가 그랬으니 해달라고 해야 되나요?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애매해요.
네, 애매해서 저는 사실 그 부분은 청구를 못했어요.
어. 그런데 제가 그거를 수리하려고 사람을 부르잖아요. 최소 20이더라고. <laughs> 그냥 기존 타일을 가지고 하더라도 그냥 인건비 그걸 잘라내서 밑에를 긁어내고 이렇게 모양 맞춰서 붙이는데 그래도 그냥 나가야 되는 돈인 거잖아요.
아, 네. 다시, 예. 다시 해야 되니까. 네네네.
근데 그거를 만약에 내가 미리 알았다. 잔금 치기 전에 만약에 알았다 하면 그 주인분한테 그죠?
그렇죠. 그거는 청구할 수 있죠. 네.
아, 이 정도니까 뭐 수리비 좀 빼주세요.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근데 그거를 몰랐던 거죠.
그렇죠. 네.
그 옛날에는 또 한번 이렇게 왜 집을 보러 가면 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베란다에 세탁기가 있었는데 그 뒤에 타일이 깨져 있었던 거예요. 깨갖고 뚝 떨어져갖고 구멍이 이렇게 뽕 나 있었거든요.
아,
<laughs> 근데 그걸 몰랐던 거죠.
<laughs> 너무 재밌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제가 이렇게 부동산에 있을 때였어요.
네.
짐 다 빼고 잔금 다 치고 이제 그분이 딱 갔는데 그렇게 돼 있었던 거죠. 그게 참 애매하더라고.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물론 매도분한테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아, 이렇게 됐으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든 수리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러면 이제 서로서로 좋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조금 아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근데 그 부분은 진짜 애매하긴 해요. 왜냐면 세탁기 뒤에 가려져서 주인도 몰랐잖아요.
그 세입자가 살고 있었거든요.
아, 자잘한 이런 것들이 되게 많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매도하시는 분이 뭐 좋으신 분은 아, 그런가요? 하면은 뭐 나중에 수리 얼마 들었다 하면 돈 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문제는 내가 살면서 수리하는 것 자체가 귀찮잖아요.
대부분은 괜찮으신 분들 훨씬 많던데. 그렇죠.
그렇지 않나요?
네.
사람이 또 짐 다 넣어놨는데 또 와가지고 또 시끄럽게 공사를 해야 되고 특히 요즘 코로나 같은 경우는 외부 사람 들어오는 거 싫은데 또 막 와가지고 공사하고 시끄럽게 한다는 것 자체가 좀 피곤해지는 일이지 않을까요?
네. 네네네, 맞아. 정말 싫어하죠. 네네. 네네네. 아, 네.
그래서 조금, 네, 우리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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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집 보러 가면 이렇게 천장만 막 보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세탁기 뒤에까지 봐야 된다? 어렵네요. 네, 저는 천장을 주로 보죠.
천장을 많이 보잖아요.
하도 누수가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누수, 뭐 결로, 곰팡이 이런 거 본다고 천장을 많이 보는데 제 말은 이제 바닥도 좀 보시라고 이렇게.
<laughs> 음. 네, 타일도 좀 봐야 돼요.
<laughs> 네, 보시고 또 난,
저는 어떤 때는 장판도 뒤집어 봐요.
그것도 좋죠.
네.
장판도.
특히 1층.
근데 사람이 살고 있는데 그 주인분 서 계신데 막 장판 뒤질라면 미안하지 않나요?
이제 살려고 진짜 마음 먹었을 때는 그렇게 해야죠. 네.
그렇죠. 1층이면 봐야 되긴 하겠네요.
네네. 살려고 진짜 마음 먹었을 때는 그런데, 그렇게 할까 말까 할 때는 사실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미안한 마음이 좀 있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집을 이렇게 세세하게 볼 수는 없잖아요. 이게 우리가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막 캐치를 해야 되는데 또 하나 어이가 없었던 게 실컷 다 했어요. 그리고 그분이 이제 계약을 하고 거기도 이제 주인분이 들어가 살았어요. 또 전화가 왔네. 인터폰이 안 된다네.
아우, 인터폰 많이 고쳐줬어요.
<laughs> 아니 그게
<laughs> 매번 인터폰은 고장이 왜 그렇게 잘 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집 보면 앞에 계신데 또 인터폰을 눌러볼 수는 없잖아요.
네.
<laughs>
띵동 하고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럴 정신이 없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계약 다 했는데 또 인터폰 고쳐주세요. 근데 타일도 고쳤는데 또 인터폰 고쳐주세요. 이렇게 또 얘기하는 게 이게 아 그래서 인터폰은 한번 눌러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전 수도관까지 바꿔봤잖아요. 아, 정말. 네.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우리가 또 너무 집주인 입장이나 우리가 이제 매수하는 입장에서만 얘기를 하는데 또 매도하는 입장이라든지 또 전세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네.
그렇죠. 네. 음. 좀 입장 차이가 다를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보는 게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전세입자분께서 조그만 거 하나 고장날 때마다 계속 10,000원, 20,000원, 30,000원도 계속 청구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음. 아, 아, 아,
굉장히 똑똑하시고 젊으신 분이셨어요.
아,
근데 이게 해주기에도 애매하고 안 해주기에도 애매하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항상 고민이 있어서 그 웬만하면 저는 다 계좌이체를 해드렸거든요.
음, 음.
근데 어떤 소장님이 탁 잘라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요?
정말 시원하시게 5만 원 이하는 너가 내라. 5만 원 이상만 집주인께 청구해라.
아,
이런 소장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건 대처 방법이다.
오,
그래서 어떤 소장님은 그거를 돈을 5만 원, 10만 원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얘기해 주신 소장님이 있어서 저는 야, 이 소장님 경험 많으시다 이렇게 생각했었던 적 크게 갈등이 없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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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네요.
그래서 사실 저희도 10,000원, 20,000원 별거 아니지만 이게 계속 반복되고 계속 하다 보면 집주인 입장에서도 짜증이 나고 또 세입자도 계속 자기가 10,000원, 20만 원을 계속 고치는 것도 그 입장에서도 또 화가 나는 거예요.
음. 짜증나잖아요. 그쵸.
예, 그게 반복되는 거죠.
세입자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것도 좀 싫죠. 어떻게 보면 다른 주인은 해주는데 이 주인은 왜 안 해줘?
네네네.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거 입장의 차이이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서로 배려하면서 <laughs> 조율을 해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아까 언정 씨 화장실에서 이거 테스트 해봤잖아요.
네네.
제가 집을 보러 갈 때 수압 체크하잖아요.
네네.
수압도 체크하지만 이제 배관에 물이 얼마나 잘 내려가는지를 볼 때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네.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일단 여기를 막고요.
네.
물 틀어요.
네.
이거 세면대 크기에 물 반 정도 받으면 된다고 해요.
네.
저도 본 거예요.
<laughs> 우리 한번 실험해볼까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물이 반 정도 받치게 되면, 네.
네네. 할 때까지? 네.
그런데 앉을 수 있잖아요.
네네네.
집 보러 와가지고 주인분 밖에 서서 기다리는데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욕 들어먹겠죠.
그렇겠죠.
네.
실제로는 저는 하긴 힘들다고 봐요.
네. 네. 그래도 우리는 실험이니까 한번 해보는 걸로.
네. 네. 여기 있는 배관하고 여기 세면대에 연결되어 있는 배관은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샤워기를 틀어요.
네.
샤워기를 틀어놓고 얘를 눌러보는 거죠.
네.
물이 잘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를 볼 수가 있대요.
네. 오.
근데 좀 여기는 잘 안 내려간다, 그죠?
네네. 이게 이물질이 껴서 그런지 배관이 밑에가 막혔는지 그것도 알아봐야 되겠다, 그쵸?
네.
조금 속도가 느린 느낌이 나긴 나네.
네, 빨리 내려가진 않죠?
네네.
이걸 안 트니까 좀 나은 것 같네요.
네, 더 빨리 내려가네요, 확실히. 네.
근데 실제로 저게 가면 집 보면서 저렇게 할 수 있을까요?
못한다고 봐요, 저는. <laughs> 저는 못해요.
아니면 이제 막 이게 비어있는 집이었다.
아, 그럼 가능하죠.
그러면 할 수는 있겠죠.
네, 저는 변기는 꼭 내려봅니다.
그런데 저도 변기는 내려보거든요.
네.
이게 계셔도 좀 변기는 내려보는 편인데 틀어는 보는데 <laughs> 그게
네, 변기 내려보고 물을 틀어는 보는데 막아서 이렇게 해보지 못했어요. 네, 용기 있으신 분은 도전하시기 바랄게요.
세면대에 물을 반 정도 받으려면 한 몇 초가 걸려요. 되게 뻘쭘하겠던데.
네, 네.
<laughs> 그렇지 않나요?
네, 네.
이런 방법도 있으니 비어있는 집 같은 경우는 해볼 수도 있겠죠.
네, 네.
그런데 또 생각을 해보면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 하다 보면 머리카락도 끼고 하다 보면 또 점점 물 내려감이 점점 약해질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집 내놓기 전에 뻥 뚫어를 한 번씩 뿌려놓습니다.
<laughs> 이러한 트릭.
<laughs>
근데 어차피 그거는 살면서도 계속 뿌려주면 배관이 깨끗해지니까 전 좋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집이 원래 그런 집이 아닌데, 이거 살다가 우리는 또 여자가 많다 보니까 머리카락 때문에 자주 막혀요.
<laughs> 저는 더 막혀요.
막힌다기보다, <laughs> 이렇게 몇 개만 모여도 맞죠.
<laughs> 그렇죠.
네. 그렇게 되니까 우리 왜 살면서 이렇게 약을 넣어줄 때가 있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집을 내놓기 전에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는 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언니, 우리 이번 주제 너무 재밌지 않아요?
아, 그런가요?
네, 저는 사실 궁금해요. 저희가 이런 주제를 이번에 처음으로 다뤄봤는데, 저는 댓글도 궁금하고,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해결했어요.
아, 그렇죠.
이런 얘기 너무 듣고 싶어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유하고 싶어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럴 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
네. 네네.
좋네요.
네, 그래야지 저희도 알고 있는 거를 또 얘기해 드리지만 저희도 또 배우면서 또 다시 새로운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까 가끔씩 우리 이런 거 너무 좋지 않아요?
아, 그렇죠. 그러네요.
네.
아, 그리고 난 또 한 가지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려고 하신다거나 아니면 전세 세입자로 들어가시잖아요. 그러면 나는 꼭 이거는 봐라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
뭐예요?
화장실 문.
음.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 <laughs> 아, 내가 또 그때, 아, 그, 앞 집을 보러 갈 때 몰랐어요.
네.
그래갖고 우리가 보통 안에서 보잖아요. 그러니까 문을 열고 들어가가지고 물하고 이렇게 불 끄고 나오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딱 보면 화장실 안에 습기가 차가지고 왜 문이 이렇게 배가 부른 문 있잖아요. <laughs> 그거 왜 밑에 물이 젖어가지고 나무가 불어가지고 이렇게 시트지가 다 떨어져 있는 걸 밖에서 보면 안 보이잖아요.
네. 네.
밖에서는 문이 멀쩡해요. 근데 안에 보니까 우리가 잠깐만요, 집 좀 볼게 해갖고 문을 닫고 변기에 앉아서 이렇게 보진 않잖아요. <laughs>
저는 봐요.
아, 그랬나요?
왜냐면 저는 그 뒤쪽을 페인트 칠을 다 해봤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집을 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수리를 제 스스로 하면서 뒤에 페인트 칠하면서 정말 와 이런 마음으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네. 그거 페인트칠만 하면 되는 거 아닌데 나무 부른 거를 깎아내 가지고 프라이머 발라가지고.
네. 저는 스댄을 쇠판을 대가지고 한 적도 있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페인트 칠만 되는 경우도 있고 너무 많이 불면 사실은 문 다 바꿔야죠.
아, 그래, 문이 페인트였나 보네요? 바꿔야 되죠. 문이 닫는 것도 이가 안 맞을 수도 있고 또 너무 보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점점점 불 테니까 앉아서 볼일 보고 앉아있을 때마다 그 문이 너무 거슬리는 거예요.
음, 맞아요. 어, 맞아요. 우리 여자들 예민하죠.
아, 그래가지고 저는 그것만 바꿀 수는 없어가지고 저희 집의 문을 한꺼번에 그냥 다 갈았어요.
아, 또 돈 들었네요.
아, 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참을걸.
<laughs>
그 문 하나만, 한 짝만 갈걸 이랬는데, 문짝 색깔 또 달라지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갖고 <laughs> 문을 다 갈았는데, 살면서 보니까 문짝을 비교할 일이 별로 없어서 <laughs> 화장실 문만 바꿀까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
어, 이런. <laughs> 네.
이번에 또 다른 집을 하나 봤는데요. 거기도 몰랐어요. 수리 이제 견적을 막 내잖아요. 그래서 아, 이 집은 페인트하면 되겠고 도배하면 되고 다 했어요. 나중에 다 가서 보니까 또 화장실 그 문이 또 <laughs> 제일 마지막에 발견한 거예요.
네. 왜냐면 화장실에 앉아야지 눈에 탁 보이는 거니까.
아, 네. 그래서 또 제가 그때 볼 때 놓친 거예요.
네. 아, 목록을 이렇게 좀 적어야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문짝 네.
화장실 문.
문짝 2개 40만 원 지금 아직까지 업체를 못 구해가지고 <laughs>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한 짝에 한 20만 원 하던데요.
40만 원씩이나 하던가요?
그 화장실 2개.
네. 음.
근데 그게 시트지 바르는 거랑 가격이 비슷하더라고요.
네, 바꿔야죠. 아, 정말.
제가 할 때 알았으면 그냥 같이 했을 텐데 그 자세히 보지 못한 제 잘못인 거죠.
네네. 그쵸. 누구를 탓하겠어요?
그게 제가 그렇죠.
저희를 탓, 스스로를 탓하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문 때문에 한 2번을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제 만약에 전세 세입자라도 맞잖아요.
아,
가서 만약에 문이 좀 불어 있어 이러면 이거 좀 좀 교체를 해주든지 어떻게 좀 조치를 취해주세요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동안에 계속 거슬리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특히 또 저층에는 방범창이 없는 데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없는 데는 꼭 들어가기 전에 이게 주인분한테 방범창을 좀 달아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게 들어가기 전에, 계약하기 전에 얘기를 안 하면 주인분이 안 해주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 아파트는 좀 그렇지만 이게 주택이라든지 맞죠?
네네.
또 뭐 아니면 연립 이런 데 또 원룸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보면 방범창이 좀 중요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
이렇게 들어가고자 하는 집에 그런 게 없다 이러면 이제 가기 전에 이게 주인분한테 요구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요구할 수도 있죠. 네네. 네네. 일단은 요런 거 말고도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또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 정말 궁금한데요.
네, 여러분들의 이제 경험하셨던 거, 저희가 얘기 생각하지 못했던 또 그런 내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처하니까 좋더라라는 방법도 좀 가르쳐 주세요.
네. 네네.
<laughs>
너무 궁금해요, 저희도.
그러면 다음에는 또 좀 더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클릭 클릭 감사합니다.
클릭 클릭 감사합니다.